계란은 단백질은 기본이고 마그네슘과 철, 미네랄, 칼슘 등 다양한 영양분이 풍부하게 들어있어서 완전 식품으로 알려져 있는데요. 계란은 어디에서나 손쉽게 구할 수 있으면서 간단하게 조리해 먹을 수 있고 어떤 음식과도 잘 어울리기 때문에 식탁에 자주 오르는 단골식품 중 하나입니다. 특히 두뇌를 활발하게 사용하는 수험생이나 단백질 섭취가 필수인 노인분들에게 꼭 필요한 식품인데요. 계란에는 레시틴과 콜린 성분이 풍부하게 함유되어 있어 기억력과 학습 능력을 높여주고 뇌기능 발달에 도움을 주어 치매를 예방하는 효과가 있다고 합니다. 또한 계란에는 눈 건강에 좋은 루테인과 제아크산틴, 비타민 등이 풍부해 망막을 노화로부터 보호하여 녹내장을 예방하고 황반 변성을 억제해주는 역할을 한다고 합니다. 그리고 나이가 들면서 골다공증으로 고생하는 분들이 많으실 텐데요. 골다공증을 줄여주는 비타민 디 성분이 계란 노른자에 풍부하게 들어있어 계란을 하루에 하나씩 꾸준히 섭취하시면 골다공증에 도움이 되실 것입니다. 그러나 이렇게 영양가가 풍부한 계란을 잘못 섭취하면 오히려 독이 될 수 있다고 하는데요. 오늘은 계란을 먹을 때 절대 같이 먹으면 안 되는 음식에 대해 알아보겠습니다. 계란과 함께 섭취하면 안 되는 음식 중 첫 번째는 두유입니다. 혹시 고명으로 삶은 계란이 올라간 콩국수를 드셔본 적 있으신가요? 어쩌면 단백질 보충을 위해 계란과 두유를 함께 드셨던 분도 계실지도 모르겠습니다. 간혹 계란과 콩국을 함께 먹거나 계란을 먹은 후 목이 막힌다고 두유를 먹는 경우가 있을 텐데요. 문제는 두유와 계란이 그다지 좋은 조합이 아니라는 점입니다. 두유와 콩국과 같이 콩을 갈아 만든 국물에는 리신과 트립토판 성분이 많이 함유되어 있는데 이 성분은 성장에 큰 도움을 준다고 합니다. 하지만 이런 리신과 트립토판 성분이 계란의 흰자에 많이 함유되어 있는 란송단백과 결합하게 되면 오히려 영양 성분이 파괴된다고 합니다. 한마디로 계란과 두유를 함께 섭취하게 되면 계란과 두유 둘 중 어느 쪽의 영양 성분도 온전히 섭취하지 못하게 되는 것입니다. 계란과 두유를 드실 때는 시간 간격을 두고 드시는 것이 좋습니다. 계란과 함께 섭취하면 안 되는 음식 중 두 번째는 바로 차입니다. 계란, 특히 삶은 계란을 드실 때 노른자의 퍽퍽함을 해소하기 위해 차를 곁들여 드시는 분들이 계실 겁니다. 차는 기본적으로 향긋하고 입안을 개운하게 만들어주는 효과가 있어 식사 중이나 식후에 많이 드실 텐데요. 이런 차를 계란과 함께 드시거나 계란을 드신 직후 마시는 것은 건강에 좋지 않다고 합니다. 그 이유는 차에 다량 함유된 탄닌산 성분은 계란의 단백질과 결합하여 탄닌 단백질을 생성하는데 이 탄닌 단백질이 장의 운동을 느리게 하여 영양분의 흡수를 저하시키고 이것이 지속되면 변비를 유발한다고 합니다. 또한 유독 물질과 발암 물질의 인체 흡수 가능성까지 높여준다고 하니 차는 절대로 계란과 함께 드시지 마시고 딱히 마실 게 없다면 물과 함께 드시는 게 좋겠습니다. 후식으로 차를 드실 때는 계란을 먹은 뒤 최소한 시간 뒤에 드실 것을 추천드립니다. 계란과 함께 드시면 안 되는 음식 중 세 번째는 감입니다. 계란과 감을 함께 드시거나 식후에 드시는 등 시간을 두지 않고 섭취하실 경우 식중독의 위험이 있으며 최악의 경우 급성 위장염이나 폐결석까지 발병할 가능성이 있습니다. 감에 들어있는 탄닌 성분이 계란의 단백질 성분의 소화 기능을 저하시키기 때문에 두통, 복통, 구토 등의 증세를 나타내는 것입니다. 계란이 포함된 식사를 하고 난 후에 별 생각 없이 후식으로 감을 드신 경우가 많으셨을 텐데요. 앞으로는 소화기관 건강을 위해 계란과 감을 함께 드시거나 계란을 드시고 바로 감을 드시지 않는 것이 좋습니다. 마지막으로 계란과 함께 드시면 안 되는 것은 약입니다. 보통 약을 드시기 전에 식사를 꼭 하실 텐데요. 밥 대신 계란으로 때우시거나 반찬으로 계란을 섭취하시고 약을 복용하시면 위장에 큰 부담을 줄 뿐 아니라 소화장애와 염증을 악화시킬 수 있다고 합니다. 계란은 백 그램당 약 십삼 그램 정도의 풍부한 단백질이 함유되어 있는데 단백질은 소화 과정에서 위장에 부담을 주는 편이기 때문에 여기에 약까지 추가되면 위장의 부담이 커져서 위장 건강에 문제가 발생할 수 있다고 합니다. 약 중에서도 특히 위장이나 염증 관련 약을 복용 중이시라면 계란 섭취는 가급적 피해 주시기 바랍니다. 오늘은 누구나 즐겨 먹는 계란과 함께 먹으면 안 되는 음식에 대해 알아보았습니다. 계란은 잘만 먹으면 건강에 정말 큰 도움이 되는 식품이지만 잘못 먹으면 독이 될 수 있으니 꼭 주의하시고 섭취하시길 바랍니다. 오늘도 영상 끝까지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건강한 식습관을 통해 각종 질병으로부터 자유로운 여러분의 삶이 되시길 진심으로 응원드리겠습니다. 영상이 조금이라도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오늘도 건강한 하루 되세요.